안녕하십니까. 피플인 광명이 광명 지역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laughs> 유기자의 대물. 아우, 쑥스러워라. <laughs> 내가 이런 유기자의 대물, 큰 물건이 아닙니다. 대신해서 물어본다는 대물이에요.
예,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 장소는 광명시 소하동에 위치한 광명시 여성비전센터인데요.
밑에 지하에 수영장이 있습니다. 아, 수영장이 삼월 일일부터 정식 개장을 앞두고 있는데,
일월부터 임시 개장에 들어갔습니다. 이월 달에 임시 운영을 확대한다는 소식입니다. 예, 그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광명도시공사에 계시는 분을 모시고 한번 얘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께 광명시 여성비전센터 수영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여성비전센터, 광명시 여성비전센터 건물입니다. 일 층에 가면 이렇게 왼쪽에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가 있죠. 어, 여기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고, 일 층 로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시계도 보이고, 예, 광명시 홍보판도 있네요. 수영장 안내실이 보입니다. 예, 여기 보면은 여기 설명되어 있죠. 여성비전센터 수영장 이월 운영 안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요.
예, 수영장 이용하시려면은 여기를 먼저, 예, 거쳐야 됩니다. 도시공사, 광명도시공사 직원분들이 여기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뭐 하는 곳이죠?
여기는 수영장 이용 요금을 받고요. 돈을 받은 다음에는 키를 분출하는 곳입니다. 네, 라고.
아, 그러면은 지금 이월 한 달 동안은 자유수영이니까는 여기에서 이제 시간마다 돈을 내고 라커룸 열쇠를 받고 이제 이용하시면 되는 거죠.
네, 네, 키를, 네, 그렇죠.
아, 그리고 삼월 달부터는 이제 등록을 정식으로 해야겠네, 그죠?
네, 그렇습니다.
아, 수영장을 이용하시려면 여기를 먼저 이제 거쳐야 되는 장소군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머, 여기 아는 분이 있네요. 윤명현 씨. 명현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요렇게 해서 네, 수고하세요. 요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일 층에 보시면은 여성분들이 예, 들어가는 곳인데 저는 못 들어가죠. 예, 요렇게 이제 지하로 가면 돼요. 지하로. 자, 그럼 남성분들은 어떻게 하냐?
남성분들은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쭉 들어가면 돼요. 어, 쭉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 보니까는 예, 운영 사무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광명도시공사에서 수영장을 운영을 하거든요. 예, 이 안에 보시면은 광명도시공사의 직원분들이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쭉 들어가면 네, 남자분이 이용하시는 이제 입구가 나옵니다. 쭉 들어가면 여기 나오죠? 네, 수영장. 남자분. 네, 지하에 있습니다. 수영장은 지하. 이렇게 들어가서
남자 탈의실이 보이죠? 예, 이쪽으로 가서 옷을 갈아입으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여기는 관람실.
관람실이 있네요. 네, 관람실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관람실.
멀리서, 예, 이렇게 관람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아, 혼자 하는 게 처음이라서 <laughs> 어색하네. 항상 팀이 있었는데. 아, 광명도시공사 무슨 팀이죠?
아, 신규 체육시설 운영 티에프팀입니다.
아, 어렵 길다.
어렵습니다. 좀 깁니다.
<laughs> 그래서 펜을 가져와야겠다. 함철식 팀장님 모시고 예, 여성비전센터 수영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음, 팀장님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저는 광명도시공사 신규 체육시설 운영 티에프팀장 함철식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음, 아우 예. 아, 이 수영장에 가서 하니까는 소리가 울려요, 그죠, 팀장님?
예, 저 <laughs>
<laughs> 아니, 들으시는 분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도 지금 소리가 아우 막 서라운드, 어, 돌비야 돌비.
아, 맞습니다.
예, 네, 정말 좋네요.
예.
그리고 어, 후텁지근합니다, 그죠?
예.
예, 온도가 몇 도일까요, 여기가?
아, 기본적으로 겨울철에 한 이십팔, 구 도 정도 유지하고 있거든요. 무릎.
여기가 지금 이십팔 도예요.
예.
여름이네, 여름. <laughs> 지금.
여기는 수영장 이용하시는 회원들이 수온하고 비슷하게 유지돼야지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춥게 느껴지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걸 유지해서 지금 유지, 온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어, 여러분 모르시지만 땀이 나요. <laughs> 땀이 나. 지금 보세요. 스웨터 입고 있는데 더우시죠?
약간 좀 확대, 예, 약간 덥습니다.
이, 이 더워요. 이, 벗어요, 벗어.
한번 벗을까요?
우리 벗죠? 아, 얼굴을 뵈니까는 야, 어, 너무 동안이죠.
<laughs>
예. 예, 이런 말씀 드리긴 그렇지만 귀여운 상이네요.
아, 잘생겼다는 말은 못 듣고 귀엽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어요? 어.
<laughs>
그러니까 제, 죄송해요. 잘생겼다고 <laughs> 얘기 안 해서. 비전센터 수영장이 오랫동안 문을 닫았었죠.
예.
어, 언제부터 문을 닫았었죠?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문을 닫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예.
코로나가 이제 창궐했을 때 그 해에 운영을 하다 보니까는 계속 이제 사람들이 완전 못, 못 온 거죠.
맞습니다.
그죠? 거리두기가 있으니까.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제 더 당겨지면서 운영을 거의 못 오신 거죠.
예.
예.
어, 그래서 시월 달에 아직 문을 close 해버렸네. 그죠?
예, 예.
그래갖고 지금 이천이십삼 년인데 이 년 넘게, 이 년 넘게 문을 닫았었고.
네, 맞습니다.
야, 그래서 이번에 이제 개장을 하는 거죠.
예, 예.
거의 뭐 신규 개장 같은 느낌이네요. 그죠?
예, 거의 신규 개장입니다. 예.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그 수영을 하고 싶은데도 그렇죠?
예, 예.
기다렸을 텐데, 그런데 일부에서는 왜 수영장 개장 안 하냐, 작년 뭐 구월 달부터 뭐 시월 달부터 문 연다고 하는데 왜 안 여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어, 그거는 도시공사에서 잘못한 게 아니고, 제가 듣기로는 수영 강사나 안전요원이나 이런 분들을 또 이제 또 모셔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어, 거기에 대한 고충이 좀 있었어요.
기본적으로. 예, 맞습니다.
그렇죠? 어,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저희가 기본적으로 수영장 운영하려고 하면은 법적 인력들이 있거든요. 법령, 체육시설법이나 이런 것들 운영할 인력들이 필요한데, 그분들이 작년에 저희가 그 유월 달에 그 시로부터 인수인계를 받고 채용을 시작했는데 채용이 안 됐습니다.
음. 네. 음. 아, 수영 강사, 안전요원 이런 분들.
예, 그리고 거기에 이제 보일러를 가동할 수 있는 보일러 기사들, 그런 시설 직원들이 필요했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상황에서 수영장업들이 폐업하고 휴장하다 보니까 그쪽에 종사했던 사람들의 전직이 많았어요.
음. 아. 음. 아, 그분들이, 수영 강사분들이 딴 데로 가셨구나.
예, 예.
어디로 가셨지?
그건 저도 잘 기억을 했습니다.
쿠팡 가셨나?
<laughs> 네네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채용 공고, 재차 재공고까지 했을 때 채용이 안 돼가지고 최종적으로 저희가 그 수영 강사분들 같은 경우는 십이월 중순에 채용이 완료됐고, 이 시설적으로 그 운영할 수 있는 그 보일러 관련 그 시설직들은 일월 초에 돼서야 저희가 채용됐습니다.
아, 음.
네.
아, 맞아요. 이게 그런 거예요. 수영장을 오픈을 하고 싶지만은 또 이제 이제 수영 강사나 이제 안전요원이나 또 이 보일러를 또 이제 시설을 또 운영하시는 분을 찾아야 되는데 그분들이 코로나가 하도 오래되다 보니 딴 일자리를 찾으러 가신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공고를 낸다 그래도 이게 빨리빨리 수급이 안 되는 거죠.
예.
아, 이런 또 어려움이 있는데 광명도시공사 분들 정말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시민분들한테는 정식으로 짠 해가지고 오픈을 해야 됩니다.
예.
언제입니까? 오픈, 정식 오픈.
지금 저희가 계획 세워서 얘기된 거는 삼월 이일 날. 예, 예.
삼월 이일 날. 음.
정식으로 해서 강습 프로그램을 해서 위주로 해서 이제 운영이 될 예정입니다. 예.
음, 그러면은 지금 현재 임시개장 일월 한 달 동안에는 무료로 했었고, 자유수영을.
음, 예.
이월 달에도 무료, 아, 근데 이제 이월에는 유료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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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성인은 얼마죠?
수영이는 사천 원입니다.
한 시간에? 아, 짜.
한 시간이 아니라 지금 타임이 제가 부가 할 때 한 부가 두 시간 타임이거든요.
응. 음. 아, 한 부 두 시간.
예, 예. 그 두 시간 안에 사천 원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음.
어, 중고생들, 청소년들은 삼천오백 원, 어린이는 삼천 원입니다.
음. 삼천오백 원. 아, 삼천 원.
예.
이월 달에 임시 개장을 한 번 더 이렇게 하고 나서 삼월 이일이 되면은 이제는 드디어 레슨이 이루어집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어, 레슨 비용 어떻게 되나요?
아, 성인 기준으로 조례 범위 내에서, 어, 월수금 삼 일반, 어, 칠만 오천 원, 그리고 화목반 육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아, 월수금 삼 일에서 시간은 그러면은 오십 분?
오십 분 강습.
아, 오십 분 강습. 그러면 오십 분 일주일에 월수금 오십 분, 오십 분, 오십 분 해서 쭉 해갖고 한 달 이루어지고 칠만 오천 원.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 초급, 중급, 고급, 상급 요 다 똑같아요, 금액은?
예, 금액은 똑같습니다.
아, 금액은 똑같아요.
예, 예.
어, 못하나 잘하나 똑같네요.
<laughs> 맞습니다. 예.
어, 그러면 삼월 달 되면은 자유수영은 어떻게 되나요?
자유수영은 현재 이제 강습 위주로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음.
시간 타임을 봤을 때 오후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 한 타임만 진행될 예정입니다.
음.
예,
아, 삼월 달에 정식으로 이제 개장이 되면 이제 주로 레슨 위주로 간다는 거죠. 그럼 시간은 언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레슨은?
여섯 시부터 하는데 매 시간마다 있어요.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다 있어요.
예, 예.
아, 확 가는 거예요.
열두 시부터 한 시, 그 점심시간 그 시간 빼고, 예, 예.
아, 열두 시부터 한, 한 시간 빼고 계속 돌아요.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계속 돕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한 시간은 자유수영을 할 수 있고, 어, 그러면 또 다시 여덟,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또 이제 또 레슨.
예, 맞습니다. 예. 예, 있습니다. 예.
이야, 좋네.
<laughs>
이야, 이 소하동 분들만 오시는 건 아니죠?
아닙니다.
음.
광명 시민 전체 다, 시민분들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광명 시민만 와요?
아닙니다. 누구든지 여기 이용할 수 있는데, 저희는 일단은 광명 시민들, 우리 많이 와주셨다 해서 광명 시민들 제가 그 강조했던 부분이고, 누구나 다 이용 가능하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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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럼 여기 근처가 바로 이제 그 서울의 이제 가산동, 독산동이 붙었잖아요. 그분들이 왔어요. 금액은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왜 광명시민분들은 할인해줘야죠. 광명동굴도 할인해주는데 왜 여기는 할인 안 해줘요?
그 부분은 또 나중에 좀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건 아니네. 아니, 서일동 사장님, 이건 아니잖아요.
<laughs>
광명동굴도 시민들은 할인해주는데 여기도 광명시민분들은 좀 할인해주세요. 십 퍼센트. 아, 이거 좀 문제가 있는데? 한 레슨에는 몇, 몇 분 정도 들어와요?
각 반별로는 초급, 중급, 고급은 십오 명씩.
그럼 반별로. 아, 십오 명.
네, 상급만 이십오 명에서 칠십 명이고요.
음.
네.
음. 그러면은 그분들이 여기 다 들어와요, 한 번에?
예, 들어올 수 있습니다.
칠십 명이?
예, 예.
어, 그래요?
가능합니다.
어, 가능해요?
예, 예.
아니, 레인이 몇 개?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
여섯 개면은 가만있어. 그러면 한, 한 개씩 쓰는 거예요? 어떻게?
보, 보통 한 개 이제
하나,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띄우고 하나, 하나요?
뭐 그거는 이제 한 개 레인을 상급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고급 그 이제 수영을 잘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레인을 합쳐가지고 두 개를 쓸 수도 있고, 그건 이제 반에 따라서 이제 수준에 따라서 달리, 달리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요?
예, 예.
너무 북적북적거리지 않나요?
아, 저희 목표긴 한데 칠십 명이 다 채워질지는 저희도 이제 아직 <laughs> 열심히 해서 꼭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예, 예. 아, 아, 그래요. 어우, 저, 저, 아니, 생각보다 너무 <laughs> 많은 것 같아서, 순간적으로. 아, 그렇, 그렇군요. 뭐, 나중에 또 뭐, 이, 또, 고쳐야 될 점이 있으면 또 고쳐 나갔겠죠.
예, 계속 변경할 예정입니다.
그렇겠죠.
예,
아, 그리고 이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여기가 원래 민간이 운, 운영을 했었어요. 그죠? 민간 업체에서 했는데 이게 지금 광명도시공사에서 유월 달인가요? 작년 유월 달에 넘어왔죠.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위탁이 이제 넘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광명에 있는 스포츠 시설은 대부분 광명도시공사에서 운영하죠. 뭐 야구장, 테니스장, 국궁장, 그쵸?
맞습니다.
그, 근데 여기까지 이제 왔습니다. 왜 가져왔죠?
어, 제가 알기로는 그 민간에서 위탁, 위탁 기간이 종료됐고요.
음, 종료.
이십이 년 삼월 말일 날짜로 종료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그, 그 시기에 맞춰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체육시설, 광명시에 있는 체육시설뿐만 아니라 다른 자, 지자체도 지방공기업으로 다 이전을 위탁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 방향의 추세에 맞춰서 아마 저희 쪽으로 그 종료에 맞춰가지고 유월 말일 날 이렇게 해서 위탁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추세가. 음. 음. 음, 민간업체에서 못해가지고 그냥 너 나가! 이렇게 한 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요. 아마 민간 위탁도, 민간 그 업체도 아마 애로사항이 많았을 거예요.
그건 아니에요.
코로나 상황이 또 겹치다 보니까 운영을 이제 실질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시-, 그 계약 기간이 되어 있지만 운영을 못했을 거예요.
음. 적자 났었겠네.
아, 그럴 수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렇게 해서 됐고. 뭐 거의 다 했네.
다 됐나요? <laughs>
혹시나 빠뜨린 게 있었을까요?
어, 빠뜨린 건 없고요.
예.
이제 광명 시민분께 제가 좀 한 말씀 드리고 싶은데,
어, 시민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고. 네네, 해주십시오.
아, 여성비전센터 수영장 그, 그 재개방 동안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시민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 아, 앞으로 향후 그 수영장 운영에 있어서 시민분들이 이용하실 때 깨끗하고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이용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네, 예, 야.
광명 소하동에 위치한 여성비전센터 지하에 위치한 이 수영장 많이 좀 이용해 주시고, 어, 오늘 인터뷰 해주신 광명도시공사 신규 체육시설 운영 티에프팀 함철식 팀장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클로징 멘트를 하고 오늘 방송을 끝내겠습니다. 광명시 소하동에 위치한 광명시 여성비전센터 수영장 찾아와 주세요.
많이 찾아와 주세요.
잘 된 것 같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이크 대고. 아, 예.
아유, 쉽지 않네요.
잘하셨네, 잘하셨어.
아유, 고맙습니다.
어.
수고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어색하네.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할까? 저도 어색해요. 저도 어색해. 저는 어떻게 했어요? 다시 한 번 더 해야겠다.